많은 분들이 "아, 논문 쓰기 너무 싫어요. 쓸 말이 없어요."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 분들이 오늘 영상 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솔트입니다. 요즘 집에서 논문 쓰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? 오늘은 논문 쓰기 전에 꼭 해야 할 두 가지, 아웃라인 잡기랑 단어 모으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꼭 논문이 아니라 포스터 발표나 구두 발표를 준비할 때도 아웃라인을 먼저 잡고 시작합니다. 왜냐면 교수님한테 먼저 보여드리고 컨펌을 받고 난 후에는 그대로 아웃라인 따라서 준비만 하면 되니까요. 논문도 마찬가지로 텍스트를 쓰기 전에 뼈대를 교수님과 상의를 해가면서 구성을 하면 더할 건 더하고 뺄 건 빼고 해서 나중에 다 쓰고 난 후에 논문 내용이 갑자기 산으로 가는 그런 걸 방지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나중에 갑자기 이 부분을 갈아엎자라고 하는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는 그런 좋은 효과도 있습니다. 아웃라인을 작성해야 될 때 지켜야 할 룰은 large to small 룰입니다. 그래서 항상 제일 큰 컨셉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더 narrow down을 해 들어가는 거죠. 먼저 논문을 크게 세 분류로 나눠볼 수 있겠죠. 일단 서론, 그리고 본론, 그리고 결론. 일단 이렇게 세 개로 나눠주고 아웃라인 쓸 때 자동 목차 기능을 사용하면 매우 편리합니다. 제일 큰 뼈대는 끝이 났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세부 항목으로 들어갑니다. 여기서는 이제 그 다음 항목은 ABC로 갈게요. 그러면 이제 여기서도 또 크게 크게 굵직한 분류를 나눠주는데요. 서론에서 들어갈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? 맨 처음에는 개념 설명. 일단 저는 다 영어로 작성하는데 여기서는 설명할 목적으로 한글로 쓰도록 할게요. 문제점, 우리의 실험, 개요, 간략한 요약, 뭐 이런 식으로 서론을 시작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본론에도 마찬가지로 크게 크게 굵직굵직하게 제일 큰 개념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를 하면 본론이 되겠죠. 그리고 결론도 어떻게 해야 하나? 그냥 큼직큼직하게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. 이 정도로 할 수가 있겠죠? 그러면 지금 큰 개요는 잡혔습니다. 지금 flow를 잡아주는 그런 단계였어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순서대로 갈 필요는 없는데 여기서 더 하위 항목으로 들어가서 한 단어나 두 단어 정도로 간략하게 각 항목의 main point들을 찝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지금 flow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각 문단을 대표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쓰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제일 먼저 시작하는 게 실험 방법부터 시작하는데 왜냐하면 제일 쉽잖아요. 그래서 이 하위 항목은 소문자 알파벳으로 할게요. 일단은 영어로 써놓는 게 나중에 그 문장 구성할 때도 사실 편하거든요. 이렇게 뼈대를 붙여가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일단은 간략하게 그냥 예시를 들어서 쓴 건데 이렇게 소문자까지 들어오면 각각의 소문자 항목이 한 문단의 main idea를 대표하는 단어여야 해요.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이 metastasis로 한 문단을 쓸 거고 그 다음 문단은 EMT로 한 문단 쓸 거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뭘 해야 하냐면 이 단어들에다가 살을 붙여주는 거예요. 여기서 더 하위 항목으로 가기 전에 일단 이 단어들을 문장으로 바꿔줍니다. 이렇게 쓴 후에 이 다음에는 이제 뭘 해야 하냐면 이게 이 문장이 이 문단을 관통하는 핵심 아이디어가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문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뭔가 그 문단 시작해주는 문장 하나, 그리고 이게 메인 문장이 있죠. 그리고 이 문단을 끝내줄 최종 문장 하나, 이렇게 해서 각 소문자 항목 아래에 문장을 3개씩 쓰도록 하겠습니다. 한 문단이 끝났어요. 사실 이렇게 더 하부 개념으로 들어갈 때 꼭 문장으로 구성해야 하느냐 하면 그건 아니에요. 여기서도 아까랑 똑같이 그냥 단어들만 나열해 놓고 다시 돌아와서 거기다 살을 붙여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함으로써 보세요. 벌써 인트로의 첫 문단이 끝났습니다. 그리고 원하시면 여기서 이제 flow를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하나 더, 그리고 여기다 하나 더, 이렇게 해서 다섯 문장으로 구성하면 딱 분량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살을 계속 붙이고 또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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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결국은 여기 끝까지 이렇게 끝까지 다 살을 붙이고 나면 그러면 이제 아웃라인이 되게 촘촘하고 이 앞에 포인트와 뒤에 포인트를 연결해주는 그런 관계사라고 하나요? 그런 것들만 더 넣어주면 플로우도 아주 매끈하게 흐르게 되겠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빠르게 아웃라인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부분은 바로 문장력을 위한 부분인데요. 그건 바로 단어 모으기입니다. 제가 전에 GRE 공부하는 영상이랑 토플 공부하는 영상에서도 그 에세이 대비 공부할 때 제가 단어 모으기를 한다고 간략하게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요. 그거 여기다가 링크 띄워놓을게요. 어떤 종류의 작문을 하더라도 같은 동사나 같은 형용사만 계속 반복해서 쓰면 되게 글의 퀄리티가 조금 없어 보이잖아요. 제가 하는 방법은 관련 논문이나 리뷰 논문 같은 걸 읽어가면서 제가 쓸만한 동사들을 수집하는 거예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하나는 그냥 관련 논문을 쭉 읽어내려 가면서 여기서 보이는 대로 단어를 수집하는 거죠. 보시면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서 뭐 잘 쓰신 문장이 많아요, 이 논문에. 근데 절대로 문장을 통째로 수집하면 안 됩니다. 왜냐면 이게 문장째로 수집을 하면 뇌리에 되게 깊게 박히고 또 계속 읽다 보면 이 사람 너무 잘 써 보여요. 잘 쓴 것처럼 보여요. 그래서 나도 그렇게 쓰고 싶은 충동에 빠지게 됩니다. 그래서 절대로 저는 처음부터 그 유혹을 차단하기 위해서 무조건 단어만 수집합니다. 절대로 표절의 늪에 빠지지 않도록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그냥 쭉 읽어가면서 수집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. 이런 거는 좀 시간 여유가 있다. 아니면 내가 논문 읽는 김에 멋있는 표현 수집도 하고 싶다 할 때 이렇게 하면 좋고요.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아예 처음부터 그룹을 좀 짜놓고 거기 카테고리에 맞는 것들 위주로 수집을 하는 건데요. 저는 지금 똑같은 논문을 보면서 관계사, and, but, 그리고 뭐 쇼랑 비슷한 단어들 이만큼만 해볼까요? 세 개 정도 단어만 이렇게 해보겠습니다. 똑같은 논문을 이렇게 또 보다 보면은 또 다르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 however, however 이건 쉽지만 일단 나왔으니까 however 하고 here, here도 뭐 비슷한 맥락이라고 하겠죠?
그래서 논문을 계속 꾸준히 많이 읽어 나가면 여기다가 리스트에 더 추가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지금 저는 예시를 들려고 세 가지 정도 카테고리로 나눴는데 여기서 더 내가 모으고 싶은 동사가 있다, 아니면 비슷한 류의 단어들이 있다 하면 더 추가해서 계속 쭉 모으셔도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동의어 사전보다 훨씬 좋은 이유가 뭐냐면 동의어 사전에 들어가서 쇼를 치겠습니다. 여기서 검색하면 단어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여기서 우리는 동사를 봐야 되는데 여기 있습니다. 동사를 이렇게 한 20개 넘는 동사들을 보여주는데 사실 이 동사들이 다들 조금씩의 뉘앙스가 다르거든요. 근데 우리가 리딩하는 능력이 writing하는 능력보다 훨씬 뛰어나잖아요. 거의 대부분 다 그러시죠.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논문이나 기사를 보고 수집할 때는 우리가 그 단어가 그 문장에서 쓰여진 문맥을 보면서 수집을 할 수가 있는 반면에 이렇게 나 그냥 동의어 바꿔서 써야지 이렇게 쓰면 이 많은 단어들 중에서 뭐를 적절하게 골라낼 수 있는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이렇게 동의어를 치환해서 문장을 조금씩 바꿔서 쓰다 보면 결국은 조금 어색한 그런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찾는 것보다는 논문에서 예문도 볼 수 있고 예시도 볼 수 있고 그리고 특히 나랑 비슷한 분야의 논문에서 이렇게 쓰여졌구나 하는 거를 직접 찾아가는 그런 부분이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모으신 다음에 이 단어들을 다 쓸 수는 없어요. 여기서 또 골라서 쓰셔야 될 거예요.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 단어를 내가 수집한 이 나만의 단어장에서 적절히 골라서 심지어 논문에 썼다. 그 단어는 이제 내 거예요. 그래서 거의 먹는 걸로 얘기를 하자면 잘 꼭꼭 씹어서 먹고 그리고 되새김질까지 해가지고 완벽하게 소화를 하고 똥으로 쌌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? 그렇게 한번 단어를 잘 반추해가지고 적절하게 잘 문장에 써먹으면 그 단어는 앞으로 잊어먹기가 참 힘들고 특히 또 fancy한 표현, 제가 fancy한 표현 되게 좋아하거든요. fancy한 표현들은 이렇게 잘 외워놓으면 나중에 만약에 논문 내용을 어디 가서 발표를 한다든지 누구에게 설명해 줄 때도 술술 이렇게 잘 나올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단어나 동사 모으는 거 완전 강추해요.
오늘은 논문 쓰기 전에 필수적으로 해야 할 두 가지, 바로 아웃라인 잡기랑 단어 모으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물론 문장력으로 아주 수려하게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결국 논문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매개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논리력만 가지고도 충분히 잘 쓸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또 저에게도 공유해 주실 만한 논문 쓰기 팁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란에 달아주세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